간절했던 기다림의 시간 끝에 행복한 절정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 시절 첫사랑을 기다리던 그 정류장이 이토록 아름다웠을까요? 세월 따위 두려울 것 없어 보이는 고목에 소담스럽게 피어난 벚꽃 덕분에 지금 제주는 무척이나 행복합니다. 오늘은 제주시에서 즐길 수 있는 벚꽃 명소를 소개해드릴게요. 공항에서 가장 가까운 오름 도두봉은 많이 알려지지 않은 벚꽃 명소입니다. 장안사라는 절에서부터 정상까지 향하는 길이 모두 벚나무 터널인데요. 평소에도 경사가 완만해서 산책하듯 걷는 길이 벚꽃이 피는 이맘때는 나만의 축제장이 됩니다. 도두봉에서는 동백꽃이 벚꽃을 마중하며 화려한 인사를 남기고 떠나갈 준비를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요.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나리는 꽃비를 맞으며 한 걸음씩 걷다 보면 용담 해안도로와 제주의 북쪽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정상이 나타납니다. 바다도 만나고 벚꽃도 즐기고 도두봉의 hot place인 키세스존에서 사진도 한 장 예쁘게 남겨보세요. 다음은 벚꽃과 함께하는 멋있는 드라이브 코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제주의 서쪽을 향하는 마을인 광령리에서 고성리를 잇는 광성로 벚꽃길입니다. 이 길은 한적한 마을 도로로 평소에도 차량 통행이 많은 편은 아니라 다른 도로보다 여유롭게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어요. 귀여운 강아지도 벚꽃이 뽐내는 매력에 마음을 빼앗긴 것 같죠? 북적거림 없이 조용하게 벚꽃을 즐기고 싶다면 고성리 마을로 향해보세요. 꽃놀이도 식후경이죠. 벚꽃과 함께한 기분 좋은 느낌을 이어갈 식당으로 애월연어를 찾았습니다. 저희가 찾은 곳은 애월연어 본점이고요. 여러 가지 종류의 연어초밥 외에 튀김 요리와 면 요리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인 스노우 초밥과 불땡이 초밥을 주문했는데요. 불땡이 초밥은 겉면을 살짝 익혀 불맛을 살렸고, 스노우 초밥은 갈아 넣은 두 가지 치즈가 연어의 풍미를 돋보이게 했는데요. 두 가지 메뉴 모두 엄지가 절로 올라갈 만큼 맛있었어요. 기분 좋게 다음 장소로 떠나볼까요? 제주의 대표 성씨인 고양부 삼성시조의 탄생설화를 간직한 삼성혈은 고풍스런 느낌으로 색다른 매력을 풍기는 벚꽃 스팟입니다. 접근하기 좋은 위치에 있어 관광객과 도민이 모두 즐겨 찾는 꽃놀이 장소인데요. 이곳에선 부모님의 꽃다운 시절을 기억하며 오늘이 가장 젊은 부모님의 모습을 사진으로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삼성혈에서 육 분 정도 걸으면 만날 수 있는 신산공원도 도심에서 벚꽃을 즐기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이곳은 관광객보다는 도민들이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하며 건강한 에너지를 얻어가는 생활형 힐링 공원인데요. 초록초록한 풀밭과 어우러진 연분홍빛 벚꽃은 마치 그림 속 한 장면 같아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꽃밭은 천국이죠.
도심 속 작은 천국 같은 신산공원에서 올해도 우리 곁에 아주 잠시만 머무를 것이 분명한 벚꽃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벚꽃 축제는 취소됐지만 올해 벚꽃 여행의 마무리는 전농로 골목에 자리한 작은 카페 소해피에서 해볼까 해요. 오래된 친구의 집처럼 편안한 분위기의 카페 안에는 친절한 주인장보다 더 눈에 띄는 자몽이라는 친구가 있고요. 곳곳에서 드러나는 자몽이와 손님들을 향한 주인장의 배려에 기분이 좋아집니다. 좋은 재료로 풍성한 맛을 내는 딸기 우유와 깜짝 놀랄 만큼 맛있는 티라미수 덕분에 올해의 벚꽃 여행을 더욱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요. 소해피는 메뉴도 맛있지만 순둥이 자몽이가 보고 싶어서 자주 갈 예정이에요. 올해는 제주시의 벚꽃 명소들을 둘러봤는데요. 내년에 이어질 서귀포시 벚꽃 명소들에 대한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돌고 또 돌아도 즐거운 제주 여행. 함께 가서 더 즐거운 돌돌제주. 이 채널은 달콤한 여행의 동반자 달작가와 똘똘한 여행의 설계자 똘작가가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제주 여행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